가을 허공, 김재천. 바람도 길이 있어서 꼿꼿하게 흐르는 바람은 없다. 몇 개의 산허리를 돌고 바람이 치댄 자리를 본다. 물들지 않는 것이 없는 세상에서 물들지 않는 것을 찾아 나서는데 아뿔싸 베인 산허리를 만난다. 한때 베인 내 허리의 통증을 기억해내고 그만큼 내가 휜다. 가을 허공 안으로 휜다. 소리를 듣고 빛을 한 움큼 듣고 너의 얼굴을 듣는다. 여기서는 듣는 것밖에 할 일이 없으므로 남자인 내가 추억을 듣고 남자의 고독을 만진다. 늙으면 다 우중충해지고 늙으면 다 음흉해지고 늙으면 다 꺾이는 것이지만 늙어서 순수해지는 것도 있다. 늙어야 들리는 것들, 그땐 안 들렸는데 늙어야 들리는 사람이 있다. 기차가 터널을 들어갈 때에만 창에 비치는 건너편 앞자리의 여자. 책장을 넘기는 여자의 옆모습에서 깨끗한 육정을 듣는다. 누굴까? 눈알이 튀어나와서 달린다. 마른 강을 끼고 공중거린다. 그래, 바람이 불면 몸서리치는 나뭇잎이 들린다. 뭔가 조밀한 것들, 그러니까 늙어야 이루는 것들. 죽음에도 나뉘는 것이 많아서 추악한 것이 아니라 다 이루는 죽음 정도는 돼야. 누군가의 가슴에서 축복이 축복으로 들린다. 그런 날 물들지 않는 것들이 없는 세상에서는 가을 허공을 채우는 것이 바람이 아니고 바람이 관장하는 통증 뿐이었다. 통증 뿐이었다.